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초이 최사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운세, 일간별 하반기 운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화일간, 병화일간, 정화일간의 하반기 운세입니다. 우선 병화일간 여러분의 이번 하반기는 어떤 운이 펼쳐질까요? 우리가 총운에서 설명드렸지만 하반기라는 것은 더 새로운 위기 상황이다. 어려움과 다툼, 사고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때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힘든 상황들을, 이 위기 상황들을 어떠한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 더 효과를 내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지를 한번 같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화일간에게 이번 하반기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극복해야 되는데 그 극복하는 방법이 바로 조직관리입니다. 내실을 튼튼하게 하는 것이, 결속력을 높이는 것이, 사람들 사이의 관계의 이지러짐을 최대한 막아내는 것이 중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사람 관리를 잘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적재적소에 사람을 잘 쓰고 불편한 건 없는지 힘든 건 없는지, 역할과 책임이 적절하게 다 배분이 되어 있는지 사람을 잘 두는 것이 첫 번째 중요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는 규칙이나 질서, 행정과 관련된 룰을 잘 지켜야 되는 걸 뜻합니다. 시스템화를 시켜야 운영이 잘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병화일간에게 이번 하반기 이 어려운 상황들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사람 관리를 잘해라. 칭찬도 잘하고 후원도 잘하고 보호도 해주고 인정도 해주고 능력도 평가도 잘해주고, 이게 직장이라던가 아니면 업무적인 형태가 그렇지만 개인적으로는 친분 있게 대해줘야 되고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인도력을 발휘해서 나를 따를 수 있도록 같이 보듬고 설명 들어주고 설명해주고 친절하게 대하고, 이게 소통력 아닙니까? 이게 커뮤니케이션인 거고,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안 듣고 주장하고 강요하고 하면은 누가 따릅니까? 누가 나를 좋다고 합니까? 사람 관리라는 건 그거예요. 적재적소에 잘 써야 된다. 그 다음에 룰을 잘 지켜라. 시스템화 시켜라 라는 뜻이에요. 행정 절차가 있겠죠. 운영 절차가 있을 겁니다. 그런 규칙을 잘 만들고 질서를 잘 잡아 놓는다면 위기 상황도 극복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히려 이게 안 된 사람들이 문제가 막 터지지 않겠습니까? 사람 사이에 문제 터질 거고 질서, 룰, 규칙을 위반한 형태가 나타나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것만 잘하면 된다는 뜻이에요.
중요한 거는 소통 능력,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인도, 모범력을 뜻합니다. 내가 사람들 잘 다스릴 줄 알아야 돼요. 책임감을 가지고 솔선수범하면서 모범을 보이는 모습을 통해서 리더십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요거만 잘 하자고. 그래서 하반기는 요거만 명심하는 겁니다. 사람들 잘 관리하기, 룰, 질서, 행정, 시스템 확보하기. 만약에 내가 불통의 아이콘이야. 그러면은 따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배신과 배반이 판을 칠 겁니다. 질서를 누가 지키겠습니까? 규칙과 위반, 절차 무시 이런 것들이 득세하게 되는 걸 뜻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나는 낙오되고 위기에 노출되고 어려움과 경쟁에서 나는 패배하게 될 것입니다. 불통을 조심하십시오. 들어야 됩니다. 솔선수범하고 모범을 보여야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겁니다. 행정 시스템 철저하게 관리하시고요. 또 하나는 대외 경쟁력을 강화해야 됩니다. 나만 잘한다, 이 시스템을 갖춰놓으면 되는 건데 상대가 어떻게 하는지도 알아야죠. 경쟁사 파악을 하라는 걸 뜻합니다. 내가 약간 이 부분에 취약한 게 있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옆에서 막 이벤트하고 행사하고 특가 때리고 막 하고 있어. 근데 경쟁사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면서 나는 야, 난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하면 돼 하면 안 된다고요. 이게 경쟁의 시대예요. 피 터지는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건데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죠. 그래야 백전백승 하지 않겠습니까? 백전불패하고요. 근데 상대를 모르면서 어떻게 싸워요? 그러니까 상권조사도 하세요. 주변에서 어떻게 하는지, 경쟁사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걔네보다 조금 더 광고 내고 조금만 더 신경 써서 홍보하고 마케팅하고 해야겠죠. 경쟁사 파악해야 됩니다. 아니면은 우물 안 개구리 됩니다. 병화일간 여러분의 하반기입니다. 사람관리, 시스템, 행정력, 운영력, 룰, 체계, 질서 확립, 소통, 그리고 경쟁사 파악. 요거만 지킨다면 능히 성과를 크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자, 이번엔 정화일간 말씀 드려볼까요? 정화일간에게 하반기는 나의 고유한 실력과 전문성을 특화시켜야 되는 겁니다. 더 세밀하고 면밀하고 정밀한 나의 가치를 만들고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되는 고도화를 만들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상품화가 필요합니다. 그냥 제품 제작만 잘하고 제품의 질, 맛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보기 좋아야 되고 사고 싶게 해야 되고 갖고 싶게 해야 되는 구매 욕구를 끌어올리라고요. 그 구매자, 소비자의 간지러운 부분들을 건드려서 지갑을 열게 해야 돼요. 그걸 상품화라고 하는 겁니다. 진열도 잘해야 되겠고 포장도 이쁘게 해야 되겠고 그걸 상품 기획이라고 하는 건 거죠. 고도화된 실력과 전문성을 만들고 그것을 상품화까지 연결시키는 것. 치열한 경쟁일 것입니다. 특히나 이때는 엔피엘 효과, 부실채권, 뭐 경매, 매매 이런 것들, 잘못되고 낙후되고 한 것들 리모델링, 개선 효과, 아프고 힘든 사람들 고쳐주고 힐링하는 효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금융 효과를 높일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요 두 가지가 성공의 포인트예요. 올해 하반기. 주의점은 올드 패션. 내가 내 실력이 최고인 줄만 알고 있어. 근데 아무도 안 찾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가 아무리 피리 부는 재주가 있어도 아무도 피리를 안 찾아. 지금은 다 기타만 찾아. 어떡합니까? 그렇다고 무작정 버텨요? 안 되죠. 실용화시키고 이렇게 트렌드와 맞게 해야죠. 피리를 입으로 불면 불어가지고 안 되면은 고객이 좋아하면 코로라도 불어야죠. 그렇게 유명해진 유튜버도 있더만요. 나도 이제 안 되면 코로 불 거예요. 이게 구독 안 누르고 좋아요 안 누르고 그러면은 피리를 나도 코로 부는 수가 있어요. 여러분 긴장하세요. 험한 꼴 보고 싶지 않으시면은 얼른 누르시고 다들. 이렇게 화일간에게 이 하반기라는 운세는 이래요. 특히 병화는 사람 관리 잘해라. 정화는 너 특별한 능력 고도화 전문화 시켜라. 그리고 상품화까지 가야 된다. 제품만 좋아서 맛만 좋다고 되는 거 아니다. 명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복구, 재활, 상품 기획 새롭게 만들고 잘못된 거 고쳐 쓰고 조금 바꿔가지고 더 비싼 값으로 파는 금융 효과도 나타날 수 있다. 중요한 거는 내 기술 가치가 옛날 걸로 낙후되지 않도록 계속 디벨롭하고 업그레이드 시켜서 새로운 버전으로 트렌디하게 변화하는 과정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정화일간은 아니지만 정화가 투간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 좀 주의해야겠죠. 이렇게 화일간에게 이번 하반기 운세를 좀 풀어봤습니다. 아주 심플합니다. 잘 되고 안 되고가 명확하게 갈려질 겁니다. 잘 되려면 이렇게 해야 되고 소통 잘해야 되고 조직관리, 인원관리 잘해야 되고 그거 안 되고 불통하고 귀 막고 강요하고 강압하고 경쟁자 모르고 하면 떨어지는 거니까 조사하고 파악하고 하시라고요. 정화일간 너 실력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 해요. 실력이 중요한 환경에 살고 전문성이 중요한 환경인데 누구나 적당히 하는 그 정도 실력 가지고는 안 된다고. 고도화시키고 전문화를 시키라고요. 더 특별하고 인정받고 내 실력이 중요한 환경이다. 그리고 복구해라, 개선해라, 새롭게 고쳐 써라. 내 실력만 믿지 말고, 내가 지나간 것만 고집 부리지 말고, 내게 유일하다고만 착각하지 말고 새롭게 변화하는 현상도 필요하다. 그리고 그거에 따른 인지가 첫 번째입니다. 나만 옳다고 생각하고 나만 맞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 사람들은 다 날 무시하고 있고 인정해주지 않고 알아주지 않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 변화해야 되잖아요. 지금 환경은 위기 상황이래요. 어렵고 힘든 상황이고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전쟁터래요. 체면 차릴 데가 어디 있습니까? 바꿀 거 있으면 바꾸고, 피리를 불더라도 코로 불고 해야 되는 상황인 걸 어떡합니까? 이렇게 해서라도 살아남아야죠. 이겨내야죠. 그래서 마지막에 웃자고요. 마지막에 샴페인 터트리자고요. 하지만 그 과정이 이겨내, 이겨내야 되는 험담, 험난한 여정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꼭 포기하지 마시고 믿음 잃지 마시고 버티고 견뎌서 바꿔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카드를 한 장씩 뽑아볼게요. 힘냅시다. 잘할 수 있어요. 방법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이렇게 바꾸자고요. 고도화시키고 전문화시키고 상품화시키고 보기 좋게 만들고. 상품화가 뭐 별겁니까? 잘못된 거 잘 찾아내서 쓸만하게 바꾸고, 분명히 주변에 누가 버리고 가고 망가뜨리고 간 게 수두룩 빽빽하다는 뜻입니다. 자, 화일간 여러분의 하반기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짠! 다섯 개의 칼입니다. 이 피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칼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누구는 이기고 누구는 지고 합니다. 하지만 나는 이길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소외된 사람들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소외된 사람들 챙겨주십시오. 나 이겼다고 끝난 거 아닙니다. 저 사람들 다시 내 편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내가 상사가 됐다고 해서 부하 직원들이랑 같이 일 안 하는 거 아니듯이요. 하지만 난 이길 수 있다. 전문성이 있다. 실력이 있다. 카리스마 있다. 리더십 있다. 모범보이라고 했죠. 솔선수범하라고요. 귀 틀어막고 안 듣고 강요하지 말고 들으라고요. 조직력, 행정력, 질서, 체계를 명확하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정화일간의 하반기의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정화일간의 하반기의 카드는 카리스마 있게 제가 카드를 탁 뽑았습니다. 저지먼트, 심판의 날이 도래했다. 다 죽었다. 니네 게임 끝났다. 부활해라. 다시 태어나라 입니다. 새롭게 새 마음으로 실패, 어려움 극복하고 이겨내라. 그 다음 잘할 수 있다. 한번 실패로 주저앉지 말아라. 그게 끝나는 게 아니다. 하지만 실패의 고배를 마시더라도 다시 일어나고 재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힘들고 어려워서 꺾였더라도 재활하고 복귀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더 노력하십시오. 전문성 더 부각시키시고 경쟁력 있게 만들고 잘못된 거 개선하고 복구하고 개선시키고 지나간 거에 연연을 하지 말고 새로운 것을 향해서 바꾸고 변화하는 노력을 하십시오. 부활하는 겁니다. 심판을 통해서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졌다고 끝난 게 아닌 겁니다. 지고 죽은 사람들이 사방에 깔릴 겁니다. 난 다시 일어나자고요. 그 사람들을 딛고 일어나자고요. 그래서 마지막엔 내가 승리의 나팔을 불자고요. 함께 힘냅시다, 여러분. 아셨죠? 병화일간, 정화일간 여러분의 하반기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끝!